자, 바쁩니다. 자, 이렇게 하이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개. 얼마 전에 지에스에서 조금 덜 팔리는 하이볼들을 한 캔에 오백 원에 판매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충 리스트를 봤는데, 아, 네, 왜 안 팔리는지 대략적으로 보기만 해도 네, 어느 정도 감이 오는 아이들이었는데요. 그래도 유튜버가 하는 건 뭐겠습니까? 이런 거 먹어보는 거겠죠. 그래서 구할 수 있는 대로 주변에 있는 것들 대충 구해봤고요. 총 열일곱 종 구했습니다. 더 많이 있었는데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돌아다니면서 <laughs> 구할 건 아닌 것 같고, 대충 한 번씩 맛보고 제일 맛있는 거야. 사실 다른 분들이 다른 거 그냥 본인 취향에 맞는 거 찾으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저는 반대로 제일 이상하고 제일 맛없는 거, 네, 그런 거 찾아보는 월드컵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하죠.
넘어가요.
자, 첫 번째 시리즈는 세 가지 종류가 같은 라인업입니다. 그래서 빅팀 하이볼이고요. 샤인머스켓, 라임민트, 피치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오 퍼센트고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네요. 자, 먼저 샤인머스켓부터 한번 맛볼게요. 음, 샤인머스켓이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청포도 향 같은 느낌이고요. 샤인머스켓의 뉘앙스도 살짝 있고 쓴맛은 거의 느낄 수 없고요. 그냥 무난합니다. 근데 약간 밍밍한 느낌이 드네요. 다음은 라임민트입니다. 아으, 이거는 동남아의 맛이 나. <laughs> 이게 라임민트라기보다는 약간 그 레몬그라스 같은 그 태국 그 향신료 같은 태국의 그 마사지 샵 들어갔을 때 그 냄새 있죠. 아이, 아으, 네. 자, 다음은 피치입니다. 복숭아도 나쁘지 않고 복숭아 향이 나긴 나는데, 네, 시춘물 같은 약간 예전에 이 퍼센트 부족할 때 기억하십니까? 그 음료수에다가 약간 알코올 넣은 느낌이네요. 또, 자, 이 세 가지 라인업, 네, 평가하겠습니다. 밍밍하다. 네, 밍밍합니다. 자, 다음 기대감이 좀 됩니다. 곰표, 제주맥주에서 나온 곰표 하이볼입니다. 자, 뭐가 들어갔는지 샤인머스켓 향이고요. 역시 하이볼에서 샤인머스켓 향이 유행인가요? 네, 용량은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오 퍼센트 알코올 들어가 있는데요. 음, 이거는 하이볼이라고 하기에는 맥주인데요. 음, 위스키 향, 위스키 향, 주정, 보리 맥아, 아, 밀 맥아. 맥주도 아닌 것이 위스키도 아닌 것이 샤인머스켓 하이볼도 아닌 것이, 아우, 최악의 하이볼 후보 중에 하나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다음은 킬트입니다. 스카치 위스키가 들어가 있다는 것 같고요. 히비스커스 향이 난다고 하네요. 용량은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위스키 원액이 들어가 있고요. 히비스커스 농축액이 들어가 있어서 위스키가 들어가 있는 위스키 하이볼이네요.
어? 좀 과하게 달긴 한데, 그리고 위스키 맛도 거의 안 나고요. 히비스커스 뉘앙스가 있는 약간 베리류 쪽의 느낌이 많이 나면서 이거는 생각보다 먹을만한데요. 이거는 좀 많이 달달하는 느낌도 있고 아주 미약하게 위스키 뉘앙스가 있는데 뭐 거의 뭐 사실 느낄 수 없고, 이거는 괜찮은 쪽으로 빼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거 굉장히 일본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 스트롱 제로랑 굉장히 느낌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알코올 도수도 무려 구 점 오 퍼센트인 울트라 제로 하이볼입니다. Strong melon flavor로 돼 있고요. 기준은 위스키나 다른 게 아니고 보드카가 구 점 오 퍼센트 들어가 있네요. 자, 구 점 오 퍼센트짜리 알코올 하이볼. 아마 스트롱 제로를 참고해서 만든 게 아닐까 싶은데 한번 먹어보죠. 일단 굉장히 인위적인 그 멜론 맛이 나긴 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불쾌한 인위적인 멜론 맛은 아니고요. 구 점 오 퍼센트나 되는데도 생각보다 알코올 튀는 게 별로 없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구 점 오 퍼센트가 먹을만 한데요? 이거 구 점 오 퍼센트인 거 모르고 먹으면 이거 한 오 퍼센트대 알코올 느낌밖에 안 나서, 와, 스트롱 제로 이렇게 먹다가 가는구나. 와, 이거는 멜론이라는 자체가 뭐 취향이 약간 갈릴 수도 있고 그래서 맛있다 맛없다를 떠나서 만듦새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고 영악하게 잘 만든 하이볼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상위권으로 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지금까지랑 약간 다른 라인업인데요. 프레시볼이라는 라인업이고 조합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쪽은 오이가 들어가 있고 이쪽은 피스타치오가 들어가 있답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윗뚜껑이 전체가 다 열리는 형식이네요. 어, 이렇게 라임이 착 올라옵니다. 이게 저 초록색으로 지금 보여가지고 라임인 줄 알았는데 피스타치오하고 레몬이 들어가 있어서 이 레몬에 피스타치오 색깔이 지금 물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고요. 도수는 육 퍼센트입니다. 자, 맛 한번 볼까요? 일단 레몬의 쓴맛이 나는데 여기에 지금 견과류가 같이 붙어 있으니까 동남아의 향도, 아, 동남아의 향이네요. 음? 이거 역시 레몬과 피스타치오라는 이 견과류의 조합이 굉장히 뭔가 동남아스러운 느낌을 풍기면서 아주 이국적이고, 아, 맛이 나쁜 건 아닙니다. 맛이 나쁜 건 아닌데 이 이국적임을 과연 우리나라에서 몇 명이나 적응할 수 있을지 굉장히 좀 의문스럽네요. 자, 프레시볼 오이 레몬 칵테일입니다. 진짜 오이 슬라이스가 들어있다고 하고요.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 도수는 역시 육 퍼센트입니다. 따볼까요? 오, 오이가 지금, 잠시만요. 오이 들어있는 게 보이긴 보이는데 색깔이며 지금 상황이 <laughs> 오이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게 오이 피클로 지금 보이거든요. 굉장히 좀 <laughs> 이 레몬까지만 해도 그럴싸했는데 이게 오이가 들어있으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자, 원래 진에도, 진토닉에도 오이를 넣긴 하니까요. 자, 맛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 견과류 들어가 있는 쪽보다는 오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풀 같은 fresh함이 있거든요. 오이는 원래 인간 자체의 디엔에이에서 호불호가 갈리도록 결정이 돼 있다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극혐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이 냉국이나 이런 데서 보면 푸른색이 가지고 있는 어떤 fresh한 그 풀맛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호긴 호인데 굉장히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만한 그런 거네요. 이것도 어중간한 쪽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하와이 하이볼입니다. 술술 취할 수박 라고 말해서 수박 하이볼로 보이고요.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사 점 오 퍼센트 알코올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요거는 여름에 그냥 음료수 마시듯이 알코올 거의 안 느껴지고요. 사 점 오 퍼센트지만 튀는 알코올 전혀 없고, 이것도 아마 주정으로 만든 것 같은데 튀는 느낌, 알코올 튀는 느낌 전혀 없고, 어, 굉장히 주스처럼 시원하게 쭉쭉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너무 인공적이지도 않고 너무 불편하지도 않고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자, 좀만 쉬었다 하시죠. 어우, 너무 배부른데요?
넘어가요.
이것도 한 회사에서 나온 라인업이고요. 트리키 콜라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리얼 브랜디, 하나는 리얼 진, 리얼 위스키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네요. 자, 먼저 리얼 브랜디부터 한번 마셔볼까요? 용량은 삼백삼십 밀리리터고요. 브랜디 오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마셔볼까요? 어, 이거 브랜디의 뉘앙스가 있긴 있습니다. 특별하게 뭐 더 넣은 것 같진 않고요. 약간 달달한 맛과 탄산수, 거기에다가 브랜디만 들어가 있어서 브랜디의 뉘앙스가 있네요. 생각보다 이거는 괜찮습니다. 자, 그럼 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이거 진, 오, 이것도 진입니다. 약간 진 토닉에 가까운 토닉 향이 들어갔나요? 여기 지금 퀴닌 향이 들어가 있네요. 약간 그래서 완전히 그냥 만들어져 있는 RTD 그 진토닉 느낌인데 이것도 맛 괜찮은데요? 음, 음, 괜찮습니다. 자, 다음은 가장 궁금한 위스키 한번 열어볼게요. 음, 위스키가 들어가 있긴 들어가 있는데 쓴맛이 많이 올라오는 콜라에다가 위스키를 넣어가지고, 근데 이게 위스키가 버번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름 자체가 얘네가 콜라긴 하지만 얘도 콜라가 들어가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얘도 콜라 느낌은 아닙니다. 콜라는 역시 버번이랑 어울리는데 지금 약간 스카치도 아닌 것이 뭔가 약간 제삼 세계 위스키 같은 게 들어가가지고 오히려 위스키 쪽이 제일 별로고요. 이거 진 굉장히 괜찮습니다. 리얼 진이라고 하는데 진토닉의 느낌이 명확하게 나고요. 이거 얼음 넣은 그냥 진토닉 잔에다 넣어서 그냥 마셔도 뭐 크게 문제 없을 만큼 괜찮은 맛을 보여주는 진토닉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괜찮은 쪽으로 빼야 될 것 같고요. 이건 애매하고 이건 별로입니다. 자, 다음은 원모어 하이볼이라는 제품이고요. 쿠시마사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쿠시마사가 대체 뭔지를 모르겠네요. 주정으로 알코올을 채웠고요. 오크칩을 넣어서 약간 위스키의 뉘앙스를 내려고 노력한 것 같고 천연 레몬향, 진저 에일 향이 들어가 있네요. 근데 무려 알코올이 팔 점 오 퍼센트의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이것도 약간 스트롱 제로를 표방한 스타일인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마셔보죠. 오크칩이 들어가서 오히려 약간 더 위스키 같은 뉘앙스가 나긴 하지만 인위적인 오크칩에 약간 불편한 향이 납니다. 근데 그래도 팔 점 오 퍼센트 치고는 굉장히 알코올이 그렇게까지 튀는 것 같진 않고요. 달큰하니 먹을만한데 이 나무 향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불편해할 만한, 네, 이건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이거 별로입니다. 별로입니다. 자, 다음은 그냥 봐도 이거는 좀 맛있을 것 같아 보이는 레모나 하이볼입니다. 도수는 오 퍼센트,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고요. 뭐 그냥 봐도 이건 레모나 맛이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데 한번 따보죠. 음? 하, 밍밍합니다. 아무런 레모나, 그 레모나의 파우더리한 그 가벼운 레몬 맛이 있긴 한데 단맛도 그렇게 강한 것 같지 않고 좀 뭐 술술 넘어갈 수는 있겠지만 레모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을 만큼의 개성이 있지가 않습니다. 뭐 그다지 레모나 같지 않은, 네, 별로 겉모습만 좀 좋고요. 네, 별로입니다. 자, 다음은 핑볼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캔이 아니고 플라스틱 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그레이로 만들어진 위스키라고 하고요. 용량은 사백육십 밀리리터, 알코올 도수는 칠 퍼센트입니다. 다 왔어. 힘내. 다 왔어. 아, 이거 좋네요. 이거는 꽤 단맛이 좀 세긴 한데 얼그레이 뉘앙스도 명확하고 타겟팅이 명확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알코올 튀는 거 없고요. 생각보다 맛 괜찮습니다. 알코올 칠 퍼센트인데 여기다 생레몬 하나 짜가지고 얼음컵에다 딱 담아가지고 먹으면 아, 훌륭합니다. 요거 괜찮습니다. 먹자마자 괜찮다는 느낌이 확 드는데요. 음, 핑볼 인정. 다음은 척 메가사워 하이볼이고요. 그동안에 있던 것들 중에선 가장 알코올 도수가 낮은 삼 퍼센트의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메가, 효모 이런 게 막 독일, 뭐 벨기에 이런 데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이게 맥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하이볼도 아닌 것이 맥주도 아닌 것이 그 레몬의 상큼함이 입안을 가셔줘야 되는데 곡물의 텁텁함이 위에 덮어가지고 개운한 것도 아니고 텁텁한 것도 아니고 진짜 이상하네요. 와, 마지막입니다. 제가 두려워서 마지막으로 뺐던 스카치 캔디 커피 하이볼입니다. 용량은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도수는 사 도입니다. 과연 저는 이거를 최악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과연 최악이 될지 그렇지 않을지 한번 마셔보죠. 생각보다 뭔가 이렇게 탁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맑은데요? 음, 네, 한번 마셔볼게요. <laughs> 와, 신기하네요. 이게 맑은 색인데 그 레쓰비 맛이 납니다. <laughs> 그 프림 타져 있는 레쓰비의 맛과 느낌이 나고요. 어, 알코올 느낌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깔루아를 엄청 묽게 물탄 맛? 근데 이거는 취향이 너무 갈릴 것 같아가지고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네, 별로입니다.
야무지주?
자, 열일곱 종을 다 마셔봤고요. 그나마 살릴 수 있을 만한 하이볼이 하와이 하이볼 수박 맛이고요. 멜론 하이볼, 스트롱 제로가 궁금하신 분들 이걸로 참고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리얼 진, 진토닉을 꽤나 알티디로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다음은 킬트로 스카치 위스키가 들어가 있는 히비스커스 하이볼인데요. 뭐 이건 맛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핑볼, 얼그레이 캐릭터가 굉장히 명확해서 이거는 얼그레이나 홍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쌉싸름하니 향기 좋게 괜찮게 드실 수 있을 만한 하이볼이라고 생각합니다. 요 다섯 개 뭐 걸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 정도 하이볼이고요. 곰표 스카치 커피 맛, 척, 레모나 하이볼, 원모, 프레시볼, 피스타치오 맛입니다. 하, 정말 하나같이 정말 네 별론데요. 어, 레몬 하이볼은 그냥 밍밍해서 좀 별로니까 이건 일단 빼고요. 스카치 하이볼도 그냥 웃겨서 어, 웃긴 걸로 그냥 반쯤 먹어가니까 요것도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모 하이볼은 기억도 거의 안 나는데, 자, 맛없는 삼 종 삼 대장입니다. 자, 이 중에서 최악을 한번 꼽아보죠. 피스타치오 레몬 프레시볼. 아으, 역시 약간 이 견과류와 레몬, 하, 조금 불편한 느낌이 좀 드네요. 자, 다음은 곰표입니다. 아으, 아으, 어으, 으, 으, 으. 아, 이거는 척을 마셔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나마 척은 좀 낫네요. 아우. 자, 최악의 하이볼, 제주 맥주의 샤인머스켓 곰표 하이볼로 뽑혔습니다. 맥주도 아닌 것이 하이볼도 아닌 것이, 우와, 진짜 정말 최악인 것 같습니다. 우와, 먹고 하이볼을 마시고 최악의 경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 제주 맥주 곰표 하이볼을 드셔보시면 우와, 최악이구나 하는 걸. <laughs> 아니면 누군가 손절당하고 싶거나 손절하고 싶으신 분들, 자, 이거 한 캔 사가지고 찾아가서 네, 즐겁게 한번 마셔보자 라고 이렇게 주시면 깔끔하게 인간관계 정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곰표 하이볼.
야무지주?
자, 하이볼 십칠 종 다 마셔봤고요. 안 팔리는 데는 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싸다고 그냥 사시면 안 되고, 아까 제가 그나마 먹을만 하다는 거, 그 정도면은 뭐 한 천 원 정도 가격대라면 뭐 하나 먹어볼 만한 맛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가를 주고 마실 만한 어, 술들은 절대 아니니까요. 굉장히 주의를 요하고요. 보시느라고 여러분도 고생했고, 다음에 저는 더 재밌는 기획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